옳지. 옆으로 멀리 보고, 멀리 보고. 옳지, 옳지. 멀리 보고. 멀리 보고 왔다 갔다 해. 밑으로만 보고 가면 속도 빨라져도 안 돼. S자로 왔다 갔다 하고 타야지. 어? 옳지? 그 S로 왔다 갔다 해야지 속도가 안 붙어. A 해가지고 바로 밑으로 가지 말고 옆으로 왔다 갔다 하라. 오른쪽, 왼쪽, 더, 더, 오른쪽, 더, 더, 더 가서. 오른쪽, 왼쪽. 아이고, 잘한다. 옳지. 그렇지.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옳지. 왜 쉴 거야? 쉴 거야? 바로 탈 거 아니야? 근데 왜 벗었어?